안녕하세요, 헌터입니다. 오늘 분석해볼 기업은 한화솔루션입니다. 자, 한화솔루션도 뭐 한 2년 가까이 지금 조정을 받으면서 고점 대비 4분의 1 토막까지 내려왔었고, 최근에 이제 반등에 성공을 하면서 어쨌든 그래도 조금 많이 회복을 했어요. 다만 이제 과거에 너무 많이 내렸기 때문에 조금 반등이 미미해 보이는 경향이 있는데, 앞으로 지금의 상승세 계속해서 좀 이어질 수 있을지 분석을 통한 향후 주가의 흐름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자, 이제 보유자분들 대응이 중요하겠습니다. 목표가 설정부터 물려 계신 분들 이제 대부분인 만큼 이제 평단 관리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해야 될지, 자, 그리고 이제 신규 진입 관점에서까지 다양한 투자 전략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수급 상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달 기준으로 개인과 기관이 샀고요. 외국인이 팔았습니다. 다만 어떤 뚜렷한 스탠스는 아직은 보여지고 있지 않습니다. 개인과 외국인, 기관 모두 사고팔고를 좀 반복을 하면서 한쪽에 포지션을 좀 두고 있지는 않은 최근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신용잔고율 보시겠습니다. 2% 정도 나오고 있고요. 과거 대비해서 살짝 올라오긴 했지만 여전히 걱정할 수준은 아닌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공매도 관련해서 여전히 금지가 된 관계로 분석은 스킵하도록 하겠고요. 바로 재무제표 분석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2019년도 매출부터 확인하겠습니다. 9조 4천, 9조 1천 한번 눌렸다가 올라갑니다. 10조, 13조, 13조 여기서 한번 횡보, 그리고 12조로 한번 좀 크게 눌렸습니다. 작년에. 그리고 올해 다시 반등하면서 14조 근처까지 올라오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매출은 확실히 올해부터 정상화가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내년까지도 꾸준한 상승 흐름은 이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영업이익 보도록 하겠습니다. 4,500, 5,900, 7,000대, 9,000대까지 올라갔고, 재작년부터 하락이 진행이 되면서 6천억, 마이너스 3천억으로 작년에 적자 전환했습니다. 올해 다시 반등해주면서 6천억. 자, 어쨌든 뭐 흑자 전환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매출과 마찬가지로 올해부터 반등 좀 기대해 볼 수가 있겠고, 흑자 전환, 자, 1조대까지 올라갈 수 있는 내년의 상황 이렇게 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당기순이익도 마찬가지로 작년에 큰 폭의 이제 적자를 기록을 했지만 올해 약간의 이제 수치는 미미하지만 그래도 개선세는 굉장히 좀 크게 들어올 것으로 보여지면서 흑자 전환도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분기별로 전년 대비 영업이익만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난 3분기에는 800대에서 마이너스 800 크게 눌렸고요. 4분기 600에서 1000. 그래서 4분기부터는 전년 대비 개선이 되는 구간이 시작이 되고, 뭐 1분기, 2분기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2천억, 마이너스 1000억에서 각각 마이너스 500억, 600억으로 전년 대비 크게 개선이 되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수치별로 봤을 때는 상반기보다는 하반기에 좀 더 큰 영업이익이 나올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확실히 좀 지금 실적에서는 우리가 크게 우려할 건 없어 보이고요. 많이 개선이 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부채 비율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거에는 한 170에서 150, 뭐 100 중반 후반에서 왔다 갔다 했고요. 어쨌든 조금 높긴 했어요. 하지만 최근에 200대까지 올라오면서 조금 더 부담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부채는 지금은 좀 많이 아쉬운 상황입니다. 그래서 부채 비율은 많이 올라왔고 내년에도 비슷한 수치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ROE 보겠습니다. 뭐 ROE 같은 경우도 들쭉날쭉합니다. 좋았을 때 8.7 정도, 뭐 아주 높진 않아요. 두 자릿수 진입은 아직은 뭐 우리가 좀 확인할 수가 없는 상황이고, 최근에는 더 눌리면서 마이너스까지 내려왔다가 일단 플러스 전환에는 겨우 성공할 것으로 보여지는 올해 상황입니다. 0.1, 내년에는 5대까지 올라가면서 개선세는 계속해서 이어지겠습니다. 다만 수익성이 좋은 상황은 아니다. 개선이 되고 있다 정도로 보시면 되겠고, 뭐 EPS도 마찬가지로 올해 플러스 전환에만 좀 의미를 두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이제 배당금 보시면 전년 대비 살짝 올라간 329원 예상치가 나오고 있고요. 만일 이대로 배당을 하게 된다면 현재 종가 기준으로 계산했을 때 배당 수익률 약 1.53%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좀 소소하게 챙겨가겠고, 마지막으로 현재 PER 517.2배, PBR은 0.53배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주가 valuation 상황은요, 지금은 적정 주가 근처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저평가도 고평가도 아닌 실적 대비 제가치 받고 있는 현재 주가의 레벨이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동사 관련 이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럼프의 대중 관세 정책 등에 따라서 이제 북미 가정용 태양광 시장 점유율 1위인 동사가 수혜를 받을 수 있을 전망입니다. 미국 트럼프 행정부는 올해 초 중국산 태양광 폴리실리콘, 웨이퍼, 셀의 관세율을 기존 25%에서 50%로 올린 데 이어 지난 4일에는 10% 추가 보편 관세를 부과해서 60%로 인상을 했습니다. 이런 상황의 변화들로 인해서 지난해 하반기를 기점으로 미국 태양광 시장 내 이 재고와 중국산 제품 유입이 줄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에 따라서 모듈 가격 상승이 예상이 되고 있는 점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태양광 사업부 생산 매출의 약 90%가 미국에서 발생하는데요. 미국 태양광 수급이 개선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23년 1분기에서 지난해 3분기 미국의 태양광 수입량은 수요를 상회했지만 관세 예비 판정 이후 작년 4분기 수입량이 감소를 했습니다. 그리고 올해 수입량이 감소한다면 태양광 설치량이 감소하겠고 수급 밸런스는 개선될 전망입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난 10일부터 중국 국가발전개혁위원회가 현지 재생에너지 사업에 제공하는 보조금 축소를 발표하면서 중국의 태양광 구조 조정이 본격화됐습니다. 중국 셀 모듈 제조업체의 내수 시장이 위축될 것이며 공급 과잉의 완화로 원재료 및 제품 가격 동반 상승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 인도에서도 좋은 소식입니다. 인도가 태양광 분야에서 중국 의존도를 낮추기로 한 점도 국내 기업에는 호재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지난 25일 인도가 자국 태양광 산업 발전을 위해 10억 달러 규모의 보조금 정책을 추진 중이라고 보도를 했고요. 그리고 우리 정부에서도 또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재생에너지 공급 인증서 제도 폐지를 추진한다는 소식인데요. REC 제도가 사라지게 된다면 이 발전 사업자가 직접 태양광 발전소에 투자를 해야 되는 만큼 태양광 모듈 수요가 늘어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최근 폴리실리콘을 시작으로 해서 태양광 value chain으로 가격 인상 압력이 높아질 것이라는 분석도 좋아 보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또 최근에 이제 종전 소식이 또 호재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종전 기대감이 생성이 되고 있는데, 우크라이나 전쟁이 종전이 되게 되면 이 국내 석유 화학 업체들이 값싼 러시아산 원유를 수입을 하게 돼서 원가 부담을 덜 수 있을 거라는 기대감이 작용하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미국과 우크라이나 간 광물 협상이 합의점에 도달을 하면서 빠르면 28일 젤렌스키 이 우크라이나 대통령이 워싱턴을 방문을 해서 양측이 서명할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계속해서 호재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이슈입니다. 한화솔루션은 현재 북미에 건설하고 있는 웨이퍼 셀 공장을 올해 중반에 완공을 하고요. ramp-up을 거쳐 하반기 풀가동 개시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지난해 5천억 원대였던 이 세액공제가 올해 9천억 원에서 1조 원 수준으로 올라갈 것으로 보고 있고, 여기에 따라서 또 흑자 전환 기대가 되고 있죠. 자, 그리고 미국 태양광 산업은 성장세를 지속을 하고 있고, 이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지지를 얻어서 세액공제도 유지가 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대선 후보 시절 태양광은 멋진 산업이라면서 확대를 멈추지 않겠다 이렇게 언급을 한 바 있어서 이런 것도 기대가 되는 대목입니다. 자, 최근 이슈 이렇게 좀 마치도록 하겠고요. 대부분 이제 호재가 많이 나와 있는 최근의 상황입니다. 여기에 따라서 주가가 좀 개선이 된 모습이었죠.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투자 전략 설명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신규 진입 관점에서는 뭐 긍정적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가격대 뭐 나쁘진 않습니다. 다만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구간은 신규 진입 개인적으로는 2만원 언더에서 들어가는 게 그래도 메리트가 좀 낫지 않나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뭐 들어가기 위험한 구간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크게 여러분들께 반대 의견까지는 드릴 건 없을 것 같습니다. 다만 막 지금 들어갔을 때 엄청 좋아요 라고 보기에는 조금 힘들지 않나. 그래서 일단 시간을 좀 차차 두고서 일단 재료가 지금 좋게 그래도 개선이 될 만한 이런 이슈들이 들어오고 있는 만큼 우리가 조금 중장기적인 관점으로 대응을 해 나가야 되지, 지금 단기적으로 막 크게 이제 추세 타고 크게 급등한다라고 보기는 조금 힘든 상황이지 않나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도 더 이상 나빠질 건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너무 걱정할 건 없을 것 같고, 어쨌든 신규 진입도 긍정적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보유자분들 대응 방법입니다. 먼저 목표가부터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목표가 29,000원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정도 되겠죠? 29,000원. 그래서 막 엄청나게 지금 상단이 크게 크게 열려있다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충분히 추가 상승 여력 노려볼 수 있겠고, 어쨌든 실적이 개선되고 재료가 개선되고 있는 만큼 향후에는 목표 주가도 꾸준하게 조금씩 조금씩 올려잡을 수 있는 상황 조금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물론 정책적으로 어떤 또 악재가 생길 수 있는 것도 우리가 좀 생각을 해야 되는, 또 태양광 관련해서는 좀 굉장히 민감한 부분이 되겠지만 어쨌든 큰 이변만 없다면 계속해서 좀 올라갈 수 있는 목표 주가도 올려잡을 수 있는 상황을 기대해 볼 수 있겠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꾸준하게 좀 보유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어서 이제 마지막으로 위에서 물려 계신 분들 대응 방법입니다. 먼저 이제 라인을 좀 더 드리도록 할게요. 43,000원 라인, 자, 요거 하나랑 25,000원 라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는 여러분들 목표를 29,000원, 요 목표 주가 있죠? 목표 주가 밑으로 최대한 맞춰주시고 29,000원 밑에 여러분들 가능하신 데까지 맞춰주시면 가장 좋겠죠. 하지만 이제 주봉상 자, 한번 범위를 봤을 때 지금 고점이 60,000원대에서 70,000원대까지 형성이 됐던 상황이기 때문에 자, 레인지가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물려 계신 분들의 어떤 평단이 굉장히 다양할 것으로 보여지는 만큼 제가 라인을 좀 더 드린 겁니다. 그래서 너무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 사실 2만 얼마죠? 29,000원 밑으로 빼긴 좀 힘들 수 있겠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 라인을 하나 보조로 더 드렸습니다. 43,000원 밑으로는 웬만하면 좀 맞춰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고점에서 물린 분들. 다만 이제 시간은 더 걸리겠지만 어쨌든 43,000원 밑으로는 여러분들이 좀 웬만하면 맞춰주셔야 장기적으로 좀 대응을 했을 때도 충분히 좀 빠져나올 수 있는 이런 상황 기대해 볼 수가 있겠다라고 말씀드리겠고, 마지막으로 이제 25,000원 라인이었죠. 요거 밑에서는 물타지 말라는 라인입니다. 25,000원 밑에 평단이 위치가 되신 분들은 굳이 물타지 마시고 보유만 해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전략 여기까지고요. 주말 잘 보내시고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